네, 안녕하세요. 스꾸디오 예니입니다. 어, 저희가 이제부터 성균관대학교에 있는 모든 중앙동아리들을 털어보자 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처음으로 저희 이렇게 자리하게 되었는데, 첫 번째로는 성균관대학교 중앙 스트릿댄스 동아리 베스트 분들을 모셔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중앙 스트릿댄스 동아리 베스트입니다. 네, 저희는 함께 모여서 연습도 하고 공연을 기획하고 준비하는 그런 동아리입니다. 다른 동아리, 어떤 동아리들보다 더 텐션이 높고 정말 흥이 많다고 자부할 수 있고요. 네, 어, 기회가 되신다면은 베스트 공연 한 번씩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장르가 있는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베스트 안에는 여섯 가지 장르가 있는데요. Waacking, locking, 하우스, poppin, breaking, 힙합 이렇게 여섯 가지 장르가 있습니다.
Waacking은 팔을 이용해서 춤을 추는 장르입니다.
네네. 아, 팔을 이용해서요?
네, 팔을 많이 사용해요.
보여, 보여주셔야죠, 그러면.
어, 이런 <laughs> twirl 같은 어, twirl이나 아니면 포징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춤을 추는 장르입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breaking, 흔히들 아시는 비보이 장르고요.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비보이는요, 팔다리를 이용해서 춤을 추는 장르입니다.
보, 보여주세요.
브레이크 dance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텐데 성민이 형이 하고 계시는 장르죠.
네, 그렇죠.
반주를 깔아줘야 하지 않을까요?
그 다음 장르가 어떤 장르인지 소개해 주실 전건우 씨 부탁드립니다.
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장르는요, 락킹이라는 장르고요. 자물쇠가 영어로 락이잖아요. 락킹은 이제 그것처럼 몸을 자물쇠처럼 걸어 잠근다는 의미에서 락킹으로 불리고 있고요.
네네네. 그럼 어떻게 걸어 잠그는지 보여주셔야 돼요. <laughs> 그 다음 장르는 팝핀이라는 장르입니다. 팝핀이라는 장르가 어떤 장르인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어, 팝핀이라는 장르는 이제 춤을 추면서 팝을 주면서 이제 춤을 추게 되는데요. 팝이란 이제 근육을 튕기면서 춤을 추는 장르입니다.
멋있다. 다른 건 없나요?
다른 거요? 아, 물론 팝이 팝뿐만 아니라 이렇게 웨이브도 주면서 팝을 춤을 합니다. 와.
그 다음 장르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하우스. 네, 제 장르는 하우스인데요.
할게요. 그 다음 장르는 하우스라는 장르인데요. 하우스 장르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하우스라는 장르는 주로 하체를 이용해서 스텝을 밟으면서 추는 춤인데요. 제가 몇 가지를 보여드리자면 아, 이런 식으로 점프도 많이 하고 되게 힘들지만 멋있는 그런 춤입니다.
네, 저는 힙합 팀은 아니지만 힙합 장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힙합은 우선 다른 장르에 비해서 어, 자유로움이 크게 돋보이는 그런 장르고요. 이제 up down을 많이 쓰고 그리고 이제 groovy함이 돋보이는 그런 장르입니다.
네, 여기까지 장르 체험, 아, 장르를 배워보는 그런 시간이었고요. 이제는 저희가 어, 장르 대표하시는 분끼리 모아놓고 장르 진실 토크를 할 생각이에요. 자, 그러면 설명드릴게요.
뒤끝 없다.
저쪽은 waacking을 대표하시는 분,
이분은 breaking을 대표하시는 분, 비보이. 이분은 locking을 대표하시는 분, 이분은 popping, 이분은 하우스, 이분은 원래 힙합은 아니지만 회장님이 계셔서 힙합을 대, 어, 대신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 첫 번째 질문은 뭐가 있었냐면요. 혹시 베스트에 여섯 가지 장르가 있잖아요. 그쵸? 그 여섯 가지 장르 중에서 베스트에서 굳이 한 장르를 빼야 된다면 어떤 장르를 빼야 하는지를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힙합이랑 waacking이 가장 많이 없어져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혹시 네, 하늘씨, 힙합이 왜 없어져야 된다고 생각하나요?
네. 자리에 없어가지고.
아, 네.
많이 들어가고 또 많이 나오는 장르.
그렇고 waacking 고른 사람 손? <laughs>
포장하자면 waacking하고 locking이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저희는 하나가 되어도 잘 할 수 있기 때문에.
네네.
스트리트 dance라서 길바닥 춤인데 락킹은 너무 고고하지 않나.
네네. 아, 이건 역시 제 의견이 아님을 밝힙니다. 장르 중에서 하나를 더 배우고 싶다 하면은 어떤 장르를 배우고 싶은지 똑같이 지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그래요?
팝핀 대표.
그러면 더 배울 필요도 없네요. 어, 팝핀에 제일 배우고 싶다.
오. 네, 불킨 한 표, 하우스 한 표입니다.
아, 아하, 팝핀이 최고다.
팝핀이 최고죠. 아마, 아마 장르 중에서 제일 멋있지 않나.
아, 일단 근육을 쓰는 춤이다 보니까 뭐 파워풀함 때문에 하고 싶은 게 아닌가.
본인은 근육이 많다?
네, 그럼 이제까지 장르별 진실 토크 진행했도록 했고요. 이제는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베스트가 춤 동아리다 보니까 랜덤 플레이 dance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만든 다음에 여러분들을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이제부터 중앙동아리, 중앙 스트릿 dance 동아리 베스트의 랜덤 플레이 dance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희가 랜덤으로 나오면은 거기에 흥이 돋아지신 분들은 여기 센터로 나오셔서 춤을 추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수! 노래 틀어주세요.
네, 이때까지 베스트의 랜덤 플레이 dance까지 다 알아보게 되었는데요. 어, 이렇듯이 베스트가 되게 끼도 많고 흥도 많고 막 그런 동아리예요. 그래서 네, 많은 관심 가주셨으면 좋겠고,
베스트에 제가 있어요.
최고 중에 최고!
와.
Best of best!
와.
저희 베스트 일단 들어와 보시고 생각해서도 늦지 않습니다.
야.
들어오세요.
춤을 좋아하시는 분들, 춤에 관심 있는 분들, 춤 못 추시는 분들, 저희는 다 환영이니까 절대 네, 겁먹지 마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많이 들어와 주시고, 그리고 평소에도 베스트 공연 있으면은 이제 많이 주목해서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성균관대학교 중앙동아리를 파헤쳐보자의 베스트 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